깔끔하게 3초 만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아대학교 언어교육원 토익 1위 윤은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토익 시험에서 매번 출제되고 있는 분사문제 ing냐 pp냐를 깔끔하게 3초 안에 해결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알아볼게요. 1번 문제입니다. 이렇게 동일한 어근의 파생어로 구성된 문제가 출제됐을 때는 빈칸으로 바로 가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문장 구조는요. our이 소유격이고 빈칸이 형용사 자리, customer이 명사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지에서 형용사인 분사 두 가지 중에서 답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때 value가 타동사로서 가치를 부여하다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치 수식일 때 타동사는요. PP가 80에서 90%입니다. 자, 명사 앞에 빈칸이 ing냐 pp냐 물었을 때 출제가 되면요. 타동사일 때 80에서 90%가 답을 pp를 쓴다. 이거 기억해 놓으시면 완전 꿀팁이겠죠. 자, 그리고 명사 구조 하나 더 살펴보시면 명사 앞에는 어떤 형태가 오냐면 관사나 형용사 명사가 오거나 소유격이 와서 형용사 명사가 오니까 빈칸만 보더라도 명사 앞에 빈칸이 어떤 품사가 들어간다는 걸 빠르게 찾아보면 되겠죠. 2번입니다. 2번 문제 정답은 B번입니다. 자, 2번 문제 정답은 왜 B번이냐? 역시 동일한 어근의 파생어로 선택지가 이루어지면 빈칸으로 바로 갑니다. 이제 이해되시죠? 자, 빈칸 바로 가면 빈칸 앞에 of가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 assembly가 조립이라는 명사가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는 우리가 형용사를 요구하는 문제니까 automate가 타동사로서 자동화시키다라는 뜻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명사 앞에 분사를 찾아라는 출제 의도가 확실히 잡힙니다. 여기서 ing냐 pp냐 둘 중에 하나 답인데 1번 문제에서도 살펴봤다시피 타동사가 명사 앞에 올 때는 pp가 80에서 90% 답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자, 그래서 답은 B번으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푸니까 답은 빨리 나오는데 뭔가 약간 찝찝하죠. 그래서 하나 더 봅니다. 찝찝하면 한 개 더. 연습만 잘하시면요. 불안해 하실 필요 없어요. 속도와 정확도를 한꺼번에 가져올 수 있는 합리적인 포인트니까 꼭 여러분들 연습하셔서 문제풀이만 양치기 하지 마시고 꼭 이 문제 푸는 방법, 포인트, 출제 의도 이런 거를 확인하셔서 문제 풀어내셔야 돼요. 정확하고 빠르게 풀어내시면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도 두렵지 않고 또 시간관리 성공하고 파트 7 잘 풀고 그러면 토익 바닥 떠나고 이런 현상이 선순환의 고리에 여러분들 꼭 들어가셔야 돼요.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선택지를 우선해서 보시면 write가 이제 뭐 동일한 어근이니까 빈칸 갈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치사 뒤에 또 명사 자리입니다. 안 찝찝하죠 이제. 그럼 답은 뭡니까? write가 타동사니까 written. 끝. 1초 만에 해결이 된다 아닙니까? 자, 그런데 꼭 이렇게 안 풀어도요. 이미 written consent는 서면 동의서라는 연어, collocation, 같이 몰려다니는 표현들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연어 관계로 익히셨던 분은 더 빨리 찾아낼 수 있으니까 토익 공부하실 때는 단어 한 개 한 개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같이 어울려 다니는 표현들, collocation, 연어 관계 표현으로, 관용어 표현으로 익혀두시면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암기의 힘. 자, 그러면 이렇게 타동사가 전치일 때 80에서 90%만 PP로 사용한다 했다면 나머지 1, 20%는 ing를 쓸 거 아닙니까? 그런 표현들을 왜 ing를 쓰냐면요. 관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refreshing change, 신선함을 주는 변화 같은 경우에 refresh는 타동사입니다. 그런데 pp가 아니고 ing인 이유는 관용입니다. Misleading information에서 mislead 역시 타동사인데도 pp를 쓰지 않고 ing를 쓰는 것은 관용이다. 그래서 ing를 써준다. 다음 challenging task. 이제 느낌 오시죠? challenging은 타동사지만 관용이기 때문에 ing를 쓴다. reward도 역시 마찬가지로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 수식일 때 pp를 쓰지 않는 것은 관용이라 ing를 쓴다. 관용은 암기해야 됩니다. Surrounding area 관용입니다. Demanding customer 관용입니다. 결론적으로 타동사가 전치수식 분사를 쓸 때에는 pp가 8, 90% 쓰지만 ing를 쓰는 것들은 따로 암기해 줘야 된다. 실수 없이 잘할 수 있도록 꼭 소개해드린 표현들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4번입니다. 역시 이제 동일한 어근이니까 빈칸을 가는 것까지는 우리가 짱 하고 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빈칸 앞에 명사가 있고요. 빈칸 뒤에도 이렇게 weight limit, 자, 무게 제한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도대체 여기가 무슨 자리야? 애매하지요. 애매할 때는 동사를 찾으세요. 문장에서 길 잃으면 동사를 찾아라. 동사가 없으면 동사 문제고요. 동사가 있으면 분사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동사가 지금 are이라는 동사가 있다 아닙니까? 그럼 여기에 동사가 있는데 동사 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동사 아닌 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택지에서 동사 날리세요. A땡, D땡. 그럼 뭐가 남습니까? ing냐 pp냐의 분사 문제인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luggage가 명사고요. 뒤에 후치수식 명사를 ing나 pp가 후치수식하는 문제가 출제된 겁니다. 문제 출제가 이제 아까 문제 유형들은 전치수식 분사 문제였다면 지금 문제 유형들은 후치수식 분사 문제인 겁니다. 그럼 이런 후치수식 분사는 어떻게 푸냐면요.
타동사일 때 ing를 쓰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이름하여 분목이라 부릅니다. pp가 올 때는 목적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대로 빈칸에 가보세요. 빈칸 앞에 명사가 있는데 빈칸 뒤에 뭐가 있습니까? 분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 뭡니까? ing입니다. 답은 B번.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자신이 없으니까 하나 더 가겠습니다. 5번 문제 보세요. 자, 점점 정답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문제풀이가. 자, 선택지 보고 빈칸에 가서 빈칸 앞에 명사가 있네요. 후치수식인갑다. 그죠? 근데 선생님 동사 문제면 어쩝니까? 동사 여기 있네요. 그 동사 문제 아니죠. 그럼 선택지에서 동사를 날리세요. B땡, C땡. 그럼 뭐 남습니까, 여러분? 똑같습니다. ing냐 pp냐 분사 문제였던 겁니다. 그럼 좀 전에 문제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명사 뒤에 ing냐 pp냐 물어요. 그럼 뭘 봐라? 타동사일 때입니다. 타동사일 때 목적어 있으면 ing가 답이고 없으면 pp가 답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가보세요. 빈칸 앞에 명사가 있고 빈칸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있는데 얘 이름은 뭐라고요? 분목입니다. 그럼 뭐다? 여기는 ing가 답인 거죠. 후치수식 분사 문제였습니다. 깔끔하게 답은 D번. 자, 6번입니다. 선택지를 보시면 감정동사 interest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interest 감정동사도 타동사지만요. 앞서 배웠던 일반적인 타동사를 활용해서 분사를 만드는 방법과 지금 보고 계시는 감정동사를 가지고 분사를 만드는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훨씬 쉽습니다. 우선 명사를 수식할 때 감정동사로 분사를 만들 때는요. 전치수식이든 후치수식이든 수식받는 명사가 사람이라면 pp로 수식을 합니다. 전치든 후치든요. 그런데 수식받는 명사가 사물이라면 전치수식이든 후치수식이든 ing로 수식하는 것이 감정동사로 분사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6번 문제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동일한 어근의 감정동사로 파생이 되어 있는 선택지는 바로 빈칸을 가기로 아까 학습을 했었죠. 자, 이때 살짝 동사 확인해 줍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우리는 앞에 있는 사람 명사인 employee를 수식하는 ing냐 pp냐의 분사 문제라는 분석이 끝났죠. 그러니까 사람을 수식하게 되니까 여기는 깔끔하게 pp가 답이다.
그래서 1초 안에 답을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7번 문제 살펴보면 선택지를 보니까 감정동사 excite의 제시어가 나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 깔끔하게 빈칸으로 가서 빈칸 앞에 an이라는 관사 있고 빈칸에 형용사 자리 관형명의 필름이 사물입니다. 자, 선택지를 보면서 바로 감정동사가 제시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간다? 수식받는 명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따지러 간다. 그래서 사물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B번의 exciting이 답이다. 이렇게 찾아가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8번 문제 살펴보시면 exist라는 자동사가 소개되어 있어요. 자동사는 분사를 만들 때 대부분 ing를 사용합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자동사 꼭 필수적으로 암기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도출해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빈칸으로 가서 관, 형, 명의 구조 unemployment problem 복합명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동사 existing은 깔끔하게 답은 2번. 요렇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알고 보면 분사가 굉장히 점수 따기가 쉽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파트니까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꿀팁 드리면요. 타동사는 어떻게 바꾸고 감정동사는 어떻게 바꾸고 자, 자동사는 어떻게 분사를 바꾼다 이런 게 학습되었지만 자타가 다 되는 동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물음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자타가 다 되는 동사는 분사를 만들 때 해석하시는 게 빠릅니다. 자, 그래서 ing일 때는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시고요. pp일 때는 된다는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서 푸는데 점수가 작겠습니까? 배점이 높은 고배점 문제로 출제가 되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 지금까지 배운 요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타동사를 분사로 만들 때 전치 수식일 때는 pp가 80에서 90%에 육박한다. 타동사가 전치인데도 ing를 쓰는 것은 관용이니까 암기해야 한다. 두 번째, 타동사가 후치 수식일 때 목적어가 있을 때는 분목이 있을 때는 ing로 가고 목적어가 없을 때는 pp로 사용한다. 세 번째, 감정동사의 분사 만들기는 수식받는 명사가 사람이면 전치든 후치든 pp로 하고 수식받는 명사가 사물이면 전치든 후치든 ing로 만든다. 네 번째, 자동사를 분사로 만들 때는 대부분 ing를 사용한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은 뭐였습니까? 자타가 다 되는 동사는 깔끔하게 해석하는 게 빠르다. 자, 이 점 활용하셔서 문제풀이 양치기 하지 마시고 꼭 포인트를 잡아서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시험도 대박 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